이 채널은 차트 기술적 분석 위주의 방송이며 개별 종목의 주가 전망, 시장 수급의 흐름, 향후 시장의 주도 테마, 시장을 이끌 핵심 종목 소개가 주된 내용입니다. 구독 누르시고 꾸준히 시청하시면 주식 매매 수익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으나 영상 제작자의 주관적인 견해임을 숙지하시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차트쟁입니다. 제가 어제 그 진단키트주들은 그 확진자 수 줄면은 폭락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조심하셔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폭락했거든요. 그리고 그 특히 휴마시스는 그 사람들 뭐 증권가 이런데 유튜버나 뭐 아니면은 토론방에서 막 45만 원 간다 막 그러더라고요. 그냥 저는 계속 이거 조정 나올 것 같다. 별 차트 별로 안 좋다. 조심해라. 이런데 크게 이탈하면은 크게 폭락할 수 있다. 계속 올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조정 으쓱 크게 나왔잖아요. 크게 나왔잖아요. 근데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그래갖고 저는 어제 그 여기서 이제 다 팔았다 이렇게 하고 방송했었거든요. 다 팔았다. 이제 들어가면 이런 데서 이제 반등 단타는 노릴 수 있다. 근데 진단키트주들은 추천 안 하고 싶다. 그 어제 제가 방송 올렸었거든요, 영상에. 그 영상을요, 제가 댓글에, 어제 영상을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다시 휴마시스 확인하시고요. 아무튼 여기서요, 크게 이탈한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 근데 이 분봉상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면요, 한 번 더 내렸다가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있고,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은 다음 주에 봐야 돼요. 이거는 제가 분명히 조정 나올 거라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여기서 다 팔 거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오늘 무슨 댓글에 에스디바이오센서 물렸다 어떡하냐 뭐 이런 사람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요, 얘는 진단키트주랑 엮여 있어서 이게 오늘 폭락이 나온 건데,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나온 애들은요, 옥석이거든요. 이런 애들은 스윙으로 들고 가도 되는 애예요. 왜냐하면 얘가 재료 좋은 거 터지고 회사 매출이 상승했는데 이제 상승 1파예요. 그러니까 보통 상승 3파까지 나오는데 엘리어트 파동 5파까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올리고요. 아무튼 제가 그 상한가 중심봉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근데 이 스윙으로 들어가려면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야 된다 했잖아요. 이런 자리 보라고 제가 어제 영상 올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 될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했잖아요. 근데 오늘 바로 저는 시가까지 내릴라나 했는데 시가까지 바로 쭉 내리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중심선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했었잖아요. 제가 한 이 중심 어제 올렸었는데 어제 영상 제가 댓글로 다시 달아드릴게요. 어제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 이쯤이 가격이 뭐 만약에 한 7,300원 초반이다, 7,300원쯤이다 치면 오늘 7,300원쯤 요쯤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제가 또 누누이 얘기하지만 장중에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봐야 되고 상승이 확정되면 들어가라. 여기가 지지될 것이다 하고 들어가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분명히 올렸었거든요. 그 어제 영상 제가 다시 댓글 달아보고 다시 꼼꼼하게 보시고, 이렇게 내리고 있을 때 이렇게 장대 음봉 떨어지는데 이렇게 훅 들어가갖고 훅 들어가는 거는 단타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는 이렇게 상승이 확장되고 역배열 돌파 초입 쌍바닥 찍고 역배열 돌파 초입 이럴 때 들어가서 단타로 먹고 나오는 건데 이런 것도 수익 꽤 크거든요. 아무튼 간에 이게 물렸으면 어디서 물렸지, 여기 샀으면 한 요런, 제가 이런 데서 들어가서 이렇게 스윙으로, 잠시만요. 어디서 물렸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데서 들어가고 제가 스윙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갖고 이게 시가까지 찍을라나 하면서 중심선에서 일단 반등은 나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만약에 여기서 이제 사면 이제 이거 매수 구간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얘는 스윙 종목이에요. 상승 3파까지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일단 주봉상 거래량도 신고 거래량 찍었고 얘는 스윙 종목이에요. 들고 가야 돼요. 얘는 샀으면. 어디서 평단, 이렇게 물렸을 때는 항상 평단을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 하고 여기서 들어갔으면은 이제 이게 최악, 안 좋은 게 원래 갭을 지키고 올라가는 게 좋은데 이렇게 잘못하면 이렇게 갭 메꾸고 올릴 수도 있고요. 이따 21선 요 밑에 있거든요. 일단 5일선에서 일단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때 이제 일단 물렸으니까 물렸을 때는 무조건 수익권 1% 2%에서 무조건 한번 빠져나오고 밑에서 다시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물리신 분은요, 여기서 이제 그 타점 잘못 잡았다고 딱 이번에는 타점 잘못 잡았구나 인정하시고요. 꼭 기억하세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3분봉 또 제가 누누이 반복하는데요. 만약에 어제도 설명했었는데 어제 그거 다시 꼭 보시고요. 잠시만 어제 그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다시 꼭 보고 공부하시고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하락 파동이 떨어질 때 이럴 땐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이렇게 상승이 정해졌을 때 3분봉에서 상승이 종가까지 봐야 되거든요. 첫 봉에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상승이 정해졌을 때 이럴 때 들어가서 쭉 들고 가는 거다. 그리고 앞에 이 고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서 더 사는 거다. 그러니까 여기 밑에서 더 살 수 있다. 더 사서 쭉 들고 가는 거다 그랬잖아요. 장중에 거래대금 불어오는 거 먼저 보고 여기가 지지될 것이다 하면 사서 사면 안 된다. 제가 분명히 올렸었거든요. 아무튼 간에 진단키트주들은요, 이 중에서요, 옥석 가리기가 이제 시작될 거예요. 제가 그 전에도 얘기했거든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거다. 그 실적이 그 대량으로 그 계약했었던 애들은 스윙으로 들고 갈 만한데 다른 애들은 단발성으로 끝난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었거든요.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휴마시스는 저는 그 휴마시스는 제가 그 단톡방이나, 그 단톡방 아니고 그 주식 토론방이나 네이버 주식 토론방이나 아니면은 증권가 그 BJ들 있잖아요. 증권가 전문가들이요. 이게 45만 원 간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차트상 그 제가 그 제일 처음에 올렸었던 그 영상도 댓글 달게요. 차트상 여기에 물린 개미가 너무 많다. 이거는 올려도 하락 압력이 있을 수 있다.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제도 이제 휴마시스는 조정 나올 것 같다 했잖아요. 그리고 여기를 크게 이탈하면 위험하다. 아무튼 이거는요, 휴마시스는요, 제가 또 그 전에 리딩에서 지워진 영상인데 휴마시스 좋은 차트 아니다, 좋은 차트 아니다 계속 얘기했거든요. 아무튼 이게 크게 폭락했어요. 여기는 휴마시스는요, 여기서 더 크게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돼요. 이게 너무 너무 고가거든요. 일단 그리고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고 일단은 근데 얘가 아직 물량을 다 덜 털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뭐 추가 반등은 또 나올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요, 휴마시스가 얘는요, 사실 스윙으로 얘도 이제 실적을 낸 실적주긴 하거든요. 뭐 초대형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했는데 얘는 스윙으로 이런 애들도 이제 스윙으로는 휴마시스는 이상하게 스윙으로는 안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앞에 시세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아무튼 간에 휴마시스보다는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SD바이오는 스윙으로 들고 갈 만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SD바이오는 그리고 어디 항상 물렸을 때 평단을 꼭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SD바이오는요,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올 수 있어요. 일단은 왜냐하면 여기 지지선 여기를 이제 찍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반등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건 이제 물리셨을 경우에는요, 1% 2%라도 수익권 오면 바로 팔아야 되고, 아니면 본전에서 바로 팔아야 되고요. 타점 잘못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갭 메꿀지 안 메꿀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갭을 안 메꾸고 올리는 게 좋은데, 그래갖고 일단은 이게 5일선이 아직까지 5일선 안 닿았기 때문에 5일선에서 반등하면요, 수익권에서 무조건 한번 팔고 나오시고요. 밑에서 타점 다시 잡아야 돼요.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올린 것 중에서 퍼스텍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그 여기서 이날에 제가 다음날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지 봐라 그랬었고, 그리고 어제 제가 퍼스텍 그거 영상 올릴 때는 이제 5일선도 내려오고 있으니까 5일선이 약간 꺾여서 그렇다 하면서 한 이쯤에서 그 추가 슈팅 있는지 장중에 거래대금 들어와서 추가 슈팅 있는지 봐라 그랬었잖아요. 아무튼 이거 들어가신 분이 있을까 아무튼 싶은데 만약에 들어가신 분 계시면은 축하드리고요. 오늘 고가가 29% 거의 상한가 찍고 왔거든요. 아무튼 그렇고 진단키트주들은요, 이 중에서 이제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일도 저는 휴마시스는 좀 애매하다고 보거든요. 좀 얘는 과연 스윙으로 갈까? 얘가 대장이긴 한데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얘는 조정 나올 것이다 얘기했었잖아요. 휴마시스보다는요, 저는 SD바이오센서 스윙으로 들어가실 분들은요, 지금 들어가면 안 되고 좀 갭 메꿀 수도 있으니까 얘가 보면 갭 메꿀 수도 있겠다. 모르겠어요. 이거는 봐야 돼요. 그리고 아무튼 이 정도로 하고요. 저는 오늘 잠시만요. 제가 SD바이오센서도 누가 그 질문 주셨던데 SD바이오센서도는 어제 안 그래도 분봉 보는데 분봉 딱 보면 이게 분봉 딱 보면 내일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이런 게 보이는데 어제는 엄청 애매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가 상승은 그 여력은 있다. 근데 저는 내일 팔고 나올 거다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저는 오늘 팔았거든요. 오늘 장중에. 왜냐면 원래 여기 이 종가가 상승 장대 그 양봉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뛰어넘어야 돼요, 종가가. 근데 종가가 못 뛰어넘는 거 보고 팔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SD바이오센서 저도 휴마시스 매매한다고 이걸 늦게 봐서 거의 위에서 잡았거든요. 그리고 수익은 일단 내고 나왔어요. SD바이오센서. 그 TPC도 수익 내고 나왔는데 오늘 지금 시간이 없고 장 끝났고 시간이 4시 14분. 오늘 매매 내역이거든요. SD바이오센서 수익 내고 나왔거든요, 저는. 그리고 TPC는 그거잖아요. 그거거든요. 일단은 TPC는요, 스윙 종목인데요. 좀 더 내려오고 좀 시간 좀 더 끌다가 슈팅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중간에 한번 저는 스윙 종목 한번 중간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거든요. 아무튼 저거는 그냥 예비 스윙 종목으로 한번 먹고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일부러 방송에 안 올렸고 TPC는 자리 오면은 제가 방송 올릴게요. 스윙으로. 아무튼 간에 오늘 관심 종목은요, 없어요. 오늘은 뭐 오늘 보면은 그나마 퍼스텍이 좀 흐름이 좋은데 퍼스텍이 너무 고가거든요. 좀 위험해요. 이거는 퍼스텍 같은 경우가 오늘 뭐 제 매매 기준에 부합하는 거는 퍼스텍밖에 없었어요. 아무튼 퍼스텍 저는 못 들어갔는데 저는 오늘 진단키트주 다 떨어지는 거 보고 내 관심 종목에 있는 거 타점 나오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그때 얘기했었잖아요. 그 분봉상 상승 흐름이 확정되면 들어가야 된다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나올 게 하나도 없었고 그냥 전 팔고 오늘 매매 안 했거든요. 그 두 개만 수익 내고 나오고 그 씨젠 아직 들고 있어요. 씨젠은 제가 밑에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상승 여기 상승이 여기 3분봉에서 씨젠은요 제가 밑에 잡았어요. 3분봉에서 이렇게 제가 저 그전 영상에 지워진 영상 그 리딩한다고 지워진 영상 그 중에서 제가 또 누누이 얘기했었는데 이런 자리에서 음봉 떨어졌다고 장초반에 거래대금 많이 들어오는 것 중에 이제 상승이 이렇게 확정되는 봉 요런 봉이잖아요. 상승이 확정되면 요런 데 들어가는 거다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잡았거든요. 그 씨젠 아직 수익권이에요. 그러니까 들고 있어요. 저는 얘가 이제 월요일이나 뭐 한 다음 주 중에 한 얘가 못해도 이제 제 생각에는 한 못해도 한 요쯤 안 팔았거든요. 씨젠은. 추가 주말에 확진자 나오는 거 봐서 팔려고. 많이 나오면은 또 슈팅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한 최소한 요만큼 오를 가능성이 있어서 저는 오늘 장초반부터 얘는 폭락해 하더라고요. 그렇고 그냥 이익 보존이라고 있거든요. 주식 그 앱에 폰 MTS에 그 이익 보존 제가 하는 방법 다음에 올릴게요. 그 이익 보존 걸어놓고 그냥 다른 거 내볼일 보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그냥. 아무튼 간에 얘는 씨젠 아직 들고 있어요. 저는 씨젠만 들고 있어요. 씨젠이랑 MPC. MPC는 옛날에 샀어요. 옛날에. MPC는 지금 추천 종목 아니고요. MPC는 그 상승하겠다는 흐름 신호가 나오면 그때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오늘 그 아무튼 간에 그 SD바이오 물린 센서 물리셨다는 분, 제가 그 상한가 중심봉 여기서 이제 반등이 상한가 한 중심 쪽에 끔에서 한 요쯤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한 여기서 이제 지지될 것이다. 이럴 때서 한번 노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디서 물렸는지는 항상 그 평단 말씀해 주셔야 돼요. 평단. 그리고 얘는 이제 흐름이 이렇게 돼버리면 장대 음봉으로 떨어져 버리면 잘못하면 갭 메꾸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근데 SD바이오 센서는요, 스윙이 3승 3파까지 나올 종목이 같거든요. 저는. 일단은 참고하시고, 이거는 SD바이오 센서는 아직까지 뭐 이걸 이탈한 것도 여기를 이탈 안 했잖아요. 여기 이탈한 것도 아니고 추가 하락이 장대 음봉 떨어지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얘가 또 이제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는 감히 제 의견인데요. 얘 월요일 날에 쫙 올릴 것 같거든요. 아무튼 월요일 날 올릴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반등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추천주 다음 주 관심 종목은요, 제 매매에 부합하는 종목이 오늘 안 나왔어요. 검색기 돌리고 차트 찾아봐도 안 나와서 없고요. 그나마 퍼스텍인데 퍼스텍은 뭐 너무 고가니까 저는 추천 안 하고 싶고요. 일단은 일동제약이랑 씨젠 계속 째리시는데 씨젠은 저는 들고 있지만 빈칸 추가. 일동제약 요놈은요, 요놈은 아무튼 지금 여기서 타원 요 자리 크게 조정 안 나오고 올릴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조정이 크게 나온 건데 조정이 어제 거 뭐 종가가 어제보다 11%가 내렸잖아요. 아무튼 간에 일동제약은요, 일동제약도 여기 이탈 안 했으니까 안 했고 하니까 일단 일동제약이랑 씨젠 다음 주에 계속 째리시지요. 아무튼 간에 그 물리신 분은요, 혹시 제가 뭐 댓글에 달아주시면 종목 상담은 불법이거든요. 그리고 근데 물리신 분은 항상 뭐 평단에 적어주셔야 돼요. 일단 다음 주 관심 종목은 없고요. 그나마 퍼스텍. 퍼스텍이 있는데 추천 안 하고 싶고요. 너무 고가라서 추천 안 하고 싶고. 일단 한 요렇게 두 개 계속 째리시지요. 아무튼 LG 엔솔은 그 여기 상한가 제가 중심선이나 중심선 밑에서부터 이런 데 지지되고 짧게 반등은 나올 수 있다 했었잖아요. 아무튼 이거 들어가신 분 혹시 뭐 계시면 축하드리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주는 이거 봤던 거 이게 관심 종목 계속 볼게요. 일단은 저는 이 두 종목 째려고 했으니까 이 종목의 책임감을 가지고 같이 한번 째려봅시다. 예, 그럼 편안한 주말이 되실지, 물리신 분은 아마 편안한 주말 안 되실 건데, 아무튼 편안한 주말 보다는 일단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장 끝나고 뵐게요. 그럼 이만, 네.